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알프스와 보석처럼 아름다운 호수가 펼쳐지는 곳 스위스는 대자연이 내린 선물이라 말해도 부족함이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웅대한 빙하의 신비함과 그 앞으로 펼쳐진 푸른 초원이 여유로움을 선사하는 곳 스위스에 가면 눈을 뗄 수 없는 아름다움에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절로 힐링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땅에서 아무리 최고의 아름다움을 가진 곳이라 해도 우리의 본향 천국과는 비교할 수가 없겠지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곳, 천국 새 예루살렘을 마음에 그리시면서 오늘은 더 행복하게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시작합니다. 나마스테.
오늘 배우실 첫 번째 동작은 롤링 동작입니다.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앞뒤로 구르며 척추를 마사지해주는 동작인데요. 경추부터 미추까지 충분히 마사지해주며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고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자, 먼저 매트에 바른 자세로 앉아주세요. 한 다리 한 다리씩 먼저 양무릎을 굽힙니다. 자, 양손으로 발목이나 내 정강이를 잡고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자, 내쉬는 호흡과 함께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Contraction. 자, 이제 천천히 앞뒤로 구르기를 하면서 척추를 마사지 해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네, 같은 방법으로 한 세트 더 반복해 보시겠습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과 함께 contraction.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자, 편안하게 양손발을 풀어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번에 함께 해보실 동작은 바람 빼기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장에 쌓인 가스를 배출해주고 고관절과 엉덩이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또 등과 허리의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숙면에도 효과적인 동작인데요. 바람 빼기 자세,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자, 먼저 매트에 누워서 양발을 가지런히 모아주세요. 자, 먼저 오른 무릎을 굽혀서 양손을 무릎 아래 깍지 낍니다. 자, 발끝은 flex 하셔서 몸쪽으로 당기시고 자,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자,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매트 쪽으로 완전히 고정을 시켜주시고 호흡을 충분히 내뱉으면서 몸속의 노폐물을 바깥쪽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깊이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줍니다. 자, 반대 왼무릎을 굽히고 자, 양손을 무릎 아래 깍지 껴주세요. 자, 발끝이 몸쪽으로 당기시고 자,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무릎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한 번 더 깊이 내쉬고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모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무릎을 함께 굽혀서 자, 양손으로 내 무릎을 감싸줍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기면서 복부를 강하게 수축시켜줍니다.
자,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자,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이번에는 복부를 강하게 수축시키면서 상체를 일으켜 이마와 내 무릎이 닿도록 해봅니다. 자, up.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난생 처음 외국으로 여행을 가는데 혼자서 모든 여정을 진행해야 한다면 참으로 막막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행 경험이 많은 사람이 동행하며 하나하나 알려준다면 아무 어려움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여정에도 이런 인도자가 있다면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는 인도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바로 성령님께서 이러한 능력 있는 인도자가 되어 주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목적지까지 힘차게 행군하시는 복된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율이었습니다.